이 차 대전 중 휴가 내고 유에스 오픈 우승한 선수. 이 차 대전 중 군대 휴가 내고 유에스 오픈 우승한 테니스 스타가 있습니다. 전쟁 중 챔피언. 주인공은 조 헌트. 천구백삼십, 사십 년대 미국을 대표한 테니스 스타였죠. 조 헌트 천구백십구에서 천구백사십오. 이 차 대전 발발 후 해군 조종사로 입대한 헌트는 천구백사십삼 년 휴가를 내고 유에스 오픈에 출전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휴가 내고 우승. 그 후 그는 조종사 훈련을 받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비행훈련 도중 사고로 사망하고 맙니다. 그의 메이저 우승은 단 한 번뿐이었죠. 짧은 생애 단 한 번의 우승. 헌트는 사후 천구백육십육 년 국제 테니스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었고 유에스 오픈에서는 매년 헌트 대위에게 감사하는 날 기념식을 열고 있습니다. 영원한 챔피언. 이 차 대전 속 용기와 우승, 감동적이죠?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.